네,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목사님 마이크 소리 조금만 줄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 말씀부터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어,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오십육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 말씀부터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낮 열두 시부터 어둠이 온 땅을 덮어서 오후 세 시까지 계속되었다. 세 시쯤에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어 말씀하셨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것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뜻이다. 거기에 서 있는 사람들 가운데 몇이 이 말을 듣고서 말하였다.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르고 있다. 그러자 그들 가운데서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셔서 갈대에 꿰어 그에게 마시게 하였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어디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하여 주나 두고 보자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 다시 큰 소리로 외치시고 숨을 거두셨다. 그런데 보아라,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두 폭으로 찢어졌다. 그리고 땅이 흔들리고 바위가 갈라지고 무덤이 열리고 잠자던 많은 성도의 몸이 살아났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께서 부활하신 뒤에 무덤에서 나와 거룩한 도성에 들어가서 많은 사람에게 나타났다. 백부장과 그와 함께 예수를 지키는 사람들이 지진과 여러 가지 일어난 일들을 보고 몹시 두려워하여 말하기를 참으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하였다. 거기에는 많은 여자들이 멀찍이 지켜보고 있었는데 그들은 예수께 시중을 들면서 갈릴리에서 따라온 사람이었다. 그들 가운데는 막달라 출신 마리아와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있었다. 아멘. 어, 오늘 마태복음 이십칠 장 우리 사십오 절 말씀부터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버림받으신 아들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여러분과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 본문은요, 우리에게 익숙한 예수님의 그 마지막 죽으심에 관한 증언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로부터 배신을 당하여서 이 겟세마네에서 잡히시던 날부터 마지막 십자가의 그 죽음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여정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시간 속에서 예수님께서 당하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면 참으로 가슴이 아프죠. 아무런 죄도 없으신 우리 주님께서 수많은 조롱과 그 모욕을 당하시면서 또 고문과 핍박을 받으시면서 그 십자가에 매달려 계신 그 장면을 떠올려 본다면 참 인간으로서 어떻게 이렇게까지 비참해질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 예수님의 모습이 참 처참하기에 짝이 없었습니다. 그런 예수님의 모습이 더 비참하게 느껴지는 것은 그런 비참한 현재 상황을 전혀 타개할 수 있는 힘도 능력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예수님의 모습은 비루한 인간의 모습으로 비춰지면서 수많은 군중들 앞에서 무기력하게 매달려 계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모습은 더 비참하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인간은 그렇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이상 인간으로서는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라는 거죠. 세상 가장 무기력한 모습으로 십자가에 매달려 계신 그 예수님의 모습은요, 그를 십자가에 매달고자 했던 유대 지도자들이 기대했던 그림과 백 퍼센트 일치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자칭 유대인의 왕, 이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으며 이 유대인의 왕이라 천명하였던 그 예수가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제멋대로 날뛰었던 그 건방졌던 예수가 지금 십자가 위에서 가장 무기력한 모습으로 수많은 사람들 앞에 달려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통쾌했을까요? 눈에 가시 같았던 그 예수, 바른 말만 일삼았던 그 예수, 자기 자신의 그 치부를 드러내며 자기들의 밥그릇을 위태롭게 만들었던 그 예수, 그 예수가 지금 손 쓰지도 못한 채 이 자신의 생을 마감하려 하는 그 순간 그들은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겠죠. 이제 됐다, 이제 끝났다 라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을 겁니다. 마치 그들의 모습은, 그들의 마음은 치열했던 기나긴 전투 끝에 승리를 쟁취한 군대처럼 그들은 예수님의 그 죽으심 앞에 승리의 기쁨을 만끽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은 그들이 가지는 그 마음의 기쁨은 사실 우리의 기쁨이었습니다. 그들이 가졌던 그 마음의 안도는요, 우리의 안도였고요, 그들의 승리는 곧 저와 여러분 모든 믿는 자들의 승리라는 사실을 우리는 결코 잊어선 안 된다는 겁니다.
한 인간으로서 예수님은요, 십자가 앞에서 아무것도 하실 수 없었습니다. 이는 이 모습은 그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무기력한 예수의 모습이 아니라 이 모습은 예수님께서 참 인간으로서의 한계를 보이셨다기보단 참 인간이 되셔서 우리와 같은 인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짊어졌어야 할 그 모든 죄의 짐을 스스로 참 인간으로서, 참 사람으로서 우리를 대신하여 지신 것이라는 겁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그 순간에 이 그들이 수많은 유대 지도자들과 유대인들이, 군중들이 조롱하였던 것처럼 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고통의 순간을 우리 주님께서 떠나버리셨다면 저와 여러분의 고통의 시간은 아마 영원하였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끝까지 참사 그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하여 스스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 제물이 되어주셨고, 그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모든 죄의 용서를 얻게 되었다는 거예요. 누가 화낼 줄 몰라서 화내지 않겠습니까? 누가 싸울 줄 몰라서 안 싸우겠습니까? 왜 화를 내지 않고 왜 싸우지 않는 것입니까? 내가 화를 내어서 얻는 나의 감정의 후련함보다요, 내가 싸워서 나의 능력, 나의 위세를 나타내는 것보다 화를 참고 그것을 인내하면서 얻게 되는 더 귀중하고 더 가치 있는 어떤 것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참는 겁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자신이 죽는 것보다, 자신의 그 생명보다 더 귀중하고 가치 있는 것이 여러분 무엇이었겠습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가장 큰 가치는 바로 저와 여러분의 생명, 구원에 있으셨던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가치 있는 존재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를 이 자리에 불러주셨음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나 한 사람을 살리시기 위해서, 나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가 흘리셨던 피와 땀과 눈물을 우리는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이 큰 소리로 외치시고 숨을 거두셨습니다. 그 숨을 거두셨을 때 이 예수 사형 공모자들과 수많은 군중들은 아마 만세를 외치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그 오만방자함과 무지함, 그들이 정말로 큰 죄를, 큰 실수를 저질렀음을 예수님이 죽으시는 그 순간 그들에게 다 보여주십니다.
인간으로서 아무것도 하실 수 없는 무력한 존재로 여겨졌던 예수님의 실제 모습은, 실제 정체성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음을 하나님은 이제 그들에게 하나씩 보여주기 시작하시는데요. 그 증거들이 오늘 말씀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먼저는 사십오 절 말씀에 낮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온 땅에 어둠이 있었다고 말하고 있죠. 이 한낮에 어둠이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까? 어둠이 존재하지 말아야 할 시간에 여러분 어둠이 있었다고 하는 것은요, 이 구약의 배경 안에서 이 어둠은 애통과 슬픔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그 어둠은요, 여호와의 날에 임할 그 심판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또 그 증거가 어디에서 나타나냐, 오십일 절 말씀에 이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휘장은 대개 이 성소와 지성소 사이를 구분하는 그 휘장으로 보는데요. 이게 만약에 아래에서 위로, 이제 밑에서 위로 찢어졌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우리는 인위적인 것으로 해석할 여지가 있지만요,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다는 것은 이 사람이 인위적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 거기에는요, 이 하나님이 찢으신, 직접 그것을 찢으셨다는 건데 그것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이 먼저는 이 세속의 것들로부터 다 무너져 버린, 우리는 이것을 성전 청결 사건과 연관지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모든 제사의 제도가 무너져 버린, 그런 세속의 것들로 물들어 버린, 다 무너져 버린 그 이스라엘 제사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그 죽으심으로 인해서 이제 모든 구약의 제사는 폐하여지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예배가 다시 회복될 것이라는 사실을 그 성전에, 그 성소에 휘장이 찢어지는 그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은 보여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또한 오십일 절 말씀을 계속 보시면 땅이 흔들리고 바위가 갈라지는 것, 이것은 지진입니다. 구약의 배경에서 이 지진은요, 이 종말론적인 현상으로 이 하나님의 강력한 이 심판의 징조로 이해가 되었고요. 또 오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그 순간, 숨을 거두시는 그 순간 무덤이 열리고 잠자던 성도들의 몸이 살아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오십삼 절 말씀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뒤에는 그 성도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도성으로 들어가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그리고 상징적인 의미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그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우리와 어떤 연관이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우리도 한 인간으로서 예수님처럼 죽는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지금까지 죽어왔던 것처럼, 그 무덤 속에 성도들이 있었던 것처럼 모든 인간은 예수님처럼 지금 죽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또한 예수님처럼 다시 부활할 것임을, 다시 살아날 것임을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의 장면이라는 거예요. 결국 이 모든 증거들은 이 십자가의 사건을 주도하는 키맨, 이 총괄은 누구시라는 것을 보여주느냐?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곧 하나님의 아들로서 인간으로서 무력한 모습으로 존재하는 자가 아닌 모든 하나님의 계획을, 또 하나님의 그 대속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하나님은 이 모든 현상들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또한 오늘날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이 장면 속에서 잘 드러나지 않는 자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바라보며 주를 믿고 따랐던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죽으심은요, 주님을 믿고 따랐던 많은 사람들에게는 다소 실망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죽으심은 결코 실망할 것이 아니었고요, 하나님의 그 철저한 계획 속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실행하시며 하나님이 완성하시는 그 완벽한 하나님의 역사이심을 오늘 본문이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현상들을 바라보는 사람들, 그들의 반응이 어떠합니까? 오십사 절 말씀해 보시면 참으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참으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음을 그들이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셨음을 그제서야, 예수님이 죽으시고 난 뒤에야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먼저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지만 그래도 다행이죠. 이제라도 알게 되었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모든 사람이 참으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십사 절의 말씀을 다시 보면 이 말의 고백이 누구의 입술로부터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까? 서두에 보시면 백부장과 그 하인들, 이들은 누굽니까? 이방인들입니다. 정작 그것을 보고 깨닫고 회개하고 속히 돌아섰어야 할 유대인들이 아니라 이방인, 이방인들이 그런 고백을 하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흥미로운 것입니다. 이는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역사가 이스라엘로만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이 이방으로, 열방으로 전파되어 갈 것임을 보여주는 중요한 예표이기도 합니다.
그럼 여러분, 왜 유대인들은 이와 같은 고백을 주님 앞에 드리지 못했을까요? 뭐 이제 와서 그것을 인정한들 무엇이 달라지겠냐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그들은 그렇다 쳐도요, 음, 적어도 예수님을 믿었던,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과 수많은 사람들은 이방인 백부장과 하인들이 했던 고백을 마땅히 드려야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왜 그들은 이 말씀의 기록 가운데 이분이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셨음을 고백하는 이 고백에 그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동참하고 있지 못할까요? 그들의 마음을 공감을 해보고 이해를 해본다면 아마도 실망이 컸을 겁니다. 충격도 컸을 거예요. 어떻게 예수님이 저렇게 허무하게 돌아가실 수 있단 말인가? 예수님과 함께한 모든 여정 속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수많은 이적과 기사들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자신, 그 예수님을 믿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소망했습니다. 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신들을 벗어나게 해줄 다윗과 같은 용맹함을 소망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기다렸습니다. 조롱과 핍박을 받던 중에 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능력을 나타내시기를 기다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끝까지 지키려 했지만 지키지 못했습니다. 끝까지 그것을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시기를 끝까지 기대하며 사모했지만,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까지 여느 인생처럼 그렇게 허무하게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겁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는 제자들과 수많은 예수님을 따랐던 군중들, 무리들은 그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모든 기대와 소망이 한순간에 무너져 버렸을 겁니다. 그것은 곧 예수님에 대한, 또 하나님에 대한 실망과 원망으로 이어졌죠. 모든 것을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지만 남는 것은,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되려 예수의 제자였다라고 하는 이 주홍 글씨만 그들의 인생 가운데 남게 되었던 거예요. 예수를 믿었는데, 예수를 따랐는데 나에게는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다고 느껴진 겁니다. 허탈함과 허무함이 이들의 삶을 가득 메웠다는 거예요. 그 순간 어떤 말도, 어떠한 소리도, 어떠한 현상도 들을 수도 없었고 바라볼 수도 없었습니다. 실패한 예수로부터 그들은 깊은 절망의 맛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참 많은 것들을 주님을 위해 희생하고 포기한다고 생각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언가를 기대하죠. 내가 헌신한 만큼, 내가 포기한 만큼, 내가 드린 만큼, 아니 그보다 더 큰 은혜, 내가 드린 것보다 더 큰 복을 우리는 하나님께 기대합니다. 그런데 내가 기대한 대로, 내가 생각한 만큼 내 인생에 채워짐이 없을 때 우리는 당장 무슨 생각이 드는 겁니까? 본전 생각이 나는 겁니다. 그리고 본전도 못 찾았다고 생각이 드는 순간, 그런 순간들이 우리 가운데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 동일하게 실망합니다. 주님께 서운해하죠. 또한 그것이 깊어지며 원망이 되고 주님을 비난하며 그 마지막은 결국에는 주님을 비난하며 떠나버린다는 거예요. 나의 기대를 당신이 채워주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이 주님의 마지막 말씀 속에서 그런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그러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마음과 삶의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잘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너무나도 유명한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이시죠. 사십육 절 말씀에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어 말씀하셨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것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예수님의 입장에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세 번 기도하셨습니다. 이 잔을 내게서 떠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라면 제가 감당하겠습니다만 주님 하실 수만 있다면 이 잔을 제게서 떠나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했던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런데요, 그런 기도가 무색하리만큼 결국 그 잔은 예수님께 남았고 예수님은 그 십자가로 그 잔을 마시셨습니다. 이것만 보면요, 예수님의 말씀이 맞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버리신 것 아닙니까? 그렇게 간절하게 주님 앞에 부르짖었는데, 그렇게 간절하게 주님께 간구하였는데 그 예수님의 기도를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이 외면하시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의 간구를 들어주시지 않았잖아요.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실망하는 것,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를 어찌하여 버리십니까? 라고 고백하셨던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실망하는 주제는 뭐 어떤 것입니까? 대개는 뭐 경제적인 것, 물질적인 것, 뭐 관계, 직장, 자녀들의 진로, 뭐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런 기도의 간구에 응답해 주시지 않는, 그것을 들어주시지 않는 예수님에 대하여 우리는 실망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런 우리의 실망의 주제와는 비교가 될 수 없는 예수님의 실망감. 지금 예수님은 죽음을 앞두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죽음을 피하고 싶지만 결국에는 죽음에 직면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순간 밀려오는 감정이 무엇이겠습니까? 어찌 나를 버리셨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한 절망 속에서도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놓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그 증거가 바로 오늘 이 표현, 그 마음의 표현이 바로 이 엘리 엘리라는 표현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것은 여전히 예수님은 그 모든 상황이 힘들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한 나의 신뢰, 나의 믿음, 나의 순종은 결코 변함이 없음을 엘리 엘리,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계신 겁니다. 그 모든 상황을 나는 다 이해할 수 없지만 그래도 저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내가 처한 모든 상황을 나로서는 다 헤아릴 수 없지만 그래도 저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합니다. 그래도 저는 주님을 순종하겠습니다. 그 모든 함의가 담겨있는 예수님의 고백이 엘리 엘리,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고백이 바로 이 주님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의 고백이 이 예수님의 고백과 닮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수많은 실패와 좌절, 이 실망과 섭섭함을 하나님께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저도요, 목사지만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많고 하나님 앞에 서운한 감정을 드러낼 때가 많으며 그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을 완전히 다 이해하지 못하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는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결국 우리가 실망하고 우리가 원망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었습니까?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나의 기대대로 우리의 삶이 흘러가지 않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원망을 쏟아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나고 보면 결국 우리는 하나님이 옳았음을 알게 되지 않습니까? 돌이켜보면 결국 그것이 최선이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그런 하나님을 날마다 신뢰하는, 그런 하나님을 어느 때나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하나님은 결코 실수가 없으시고 그런 하나님은 절대 실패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선하시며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옳으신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그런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의 삶을 당신의 지혜로 당신의 뜻대로 이루어가실 하나님에 대한 소망으로 이 주어진 이 하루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런 우리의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기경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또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나의 믿음이 온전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믿음대로 행하며 나의 고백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주님의 능력과 은혜 아래 살아가는 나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나의 얕은 지식으로 하나님을 판단하려 하는 우를 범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은 늘 선하시고 하나님은 늘 옳으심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나의 인생이 되도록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예수님을 닮은 삶의 고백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시고요. 오늘은 어, 특별히 목장 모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날입니다. 은혜샘물교회 허락해 주신 이 귀한 모임, 이 목장 공동체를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목장 안에서 정말 아름다운 교제가 일어나게 하시고 모든 것이 허물어지고 주 안에서 하나 되는 천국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또 목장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모든 목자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우리 모든 목원들을 잘 섬길 수 있는 지혜와 능력과 사랑을 더하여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서로가 사랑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이 영적인 동력을 이루는 주님의 공동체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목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는 어, 내일 있을 우리 예수 영접 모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이 예수 영접 모임을 통하여 마땅히 복음을 들어야 할 자들이 그 자리에 나오게 하시고, 그 자리에 나와 그 복음을 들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영접할 수 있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시간 말씀을 기억하고 또 우리 목장을 위해서 예수 영접 모임을 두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시고 각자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